이노시톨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노시톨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정상적인 난소는 까만 물집이 한 개 또는 두 개가 있는 게 정상입니다. 까만 물집이 난포라고 하고 보통 생리 사이클에 조그마한 난포가 자라나서 이게 커지면 터지면서 난자를 배출을 합니다. 그리고 없어지게 되는데 이것이 한 번의 생리 사이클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 난포가 터지는 에너지로 생리를 하는 건데 다낭성 난소 증후군은 물집이 터지지 않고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몸의 안에 에너지가 부족해서 난포를 터뜨리지도 못하고 제대로 된 생리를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됩니다. 난포가 터져야지 난자가 배출이 되는데 난자가 제대로 배출이 되지 못하고 계속 몸 안에 남아있는 상태가 됩니다. 이런 현상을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다낭성 난소 증후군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에는 이노시톨을 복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노시톨은 세포 안에서 세포막을 구성하고 있는 영양 성분인데 인슐린 신호전달 물질로 활용되어 포도당의 흡수를 관여하게 되면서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켜줍니다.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생기는 원인으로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데 인슐린 대사에 직접적으로 관여하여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는 겁니다. 이노시톨은 에스트로겐 과잉 조절과 난포를 자극하는 에프에스에이치의 신호전달 물질이 있어 난포를 빨리 배란시키는 작용과 난자의 기능을 강화시켜줍니다. 난임 여성들에서도 난포의 발달을 좋게 하고 난자의 질과 기능을 더 좋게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삼에서 육 개월 꾸준히 복용하면 배란장애와 무월경이 개선이 됩니다. 이노시톨은 혈중보다 난포의 농도가 이에서 삼 배 높기 때문에 난포의 성장이나 난자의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노시톨이 함유된 식품으로는 감귤류, 통곡물류, 콩류, 견과류, 녹색 채소 등이 있습니다. 오렌지와 자몽과 같은 감귤류 과일에는 오렌지 한 개당 약 팔십 밀리그램의 이노시톨이 함유되어 있어 가장 좋은 공급원입니다. 귀리, 현미 등과 같은 통곡물에는 귀리 한 컵 기준으로 이십오 밀리그램의 이노시톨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검은 콩, 강낭콩, 병아리콩, 렌틸콩 등에는 렌틸콩 한 컵 기준으로 오십 밀리그램의 이노시톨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아몬드, 호두, 땅콩 등과 같은 견과류에는 아몬드 이십팔 그램 기준에 삼십오 밀리그램의 이노시톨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시금치와 케일 등과 같은 녹색 채소에도 이노시톨이 풍부한데 시금치 한 컵 기준으로 이십 밀리그램의 이노시톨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노시톨을 식품으로 잘 챙기기 어렵다면 이노시톨 영양제를 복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노시톨 종류로는 미오 이노시톨, 스킬로 이노시톨, 뮤코 이노시톨, 디키로 이노시톨, 엘키로 이노시톨, 네오 이노시톨, 알로 이노시톨, 에피 이노시톨, 시스 이노시톨 등 다양합니다.
제조회사마다 조금씩 함량도 다르고 형태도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상태를 잘 고려하여 선택하셔야 합니다. 병원에서 판매되는 이노시톨의 가격은 대략적으로 육만 원 정도 합니다. 이노시톨 섭취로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치료되는 것은 아니고 다낭성 난소 증후군의 치료 효과를 증대시켜주고 개선되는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